축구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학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친숙한 스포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축구는 열한 명으로 구성된 두 팀이 머리와 발을 이용해서 상대팀 골대에 골을 넣는 그런 스포츠를 말합니다. 이번에는 그런 축구의 그 테이블 축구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준비한 폐품을 활용해서 한번 업사이클링 축구 놀이 만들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박스를 선생님이 이거 여러분들 준비해 왔을 텐데 이 박스에서 위에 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날개는 다 잘라낼 거예요. 위에 날개 있죠?
네.
날개 잘라내고 아래는 어, 양쪽에 짧은 면, 두 면만 잘라낼 겁니다.
네.
그럼 총 몇 면을 잘라내는 건가요?
여섯 명.
여섯 면을 잘라낼 거예요. 알겠죠?
네.
네.
어, 자를 때는 뭐에 주의해야 됩니까?
손.
손.
안전에 유의해야 되겠죠? 그렇죠? 안전에 유의해서 여러분 장갑 끼고 어, 박스를 잘라도록 합시다. 네, 여섯 면 다 잘랐나요?
네.
네.
네. 그 다음 단계는 이 박스의 밑면을 박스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는 겁니다. 그쵸? 우리 바닥에 이제 밑면 두 개 남았죠?
네.
네.
네, 이 부분을 박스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붙일 때는 짝꿍끼리 한 명이 잡아주고 한 명이 이제 그 테이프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단계는 축구하면 골대가 있어야 되겠죠.
네.
네.
그쵸? 그래서 골대를 만들 건데요.
네.
양쪽 골대의 크기를 동일하게 한쪽 면, 자, 이쪽 면과 반대쪽 면에 두 개의 골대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네.
이때 골대가 너무 작으면
안 들어가죠?
공이 안 들어가.
공이 안 들어가. 양쪽 골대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칼을 사용할 건데 안전에 유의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장갑 꼭 끼고 어, 골대 만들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골대를 잘라내고 나면 이 옆면과 아랫면이 이렇게 공간이 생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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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공간을 또 박스 테이프로 옆에 붙여줄 거예요.
네.
그래서 네 구세, 네 면에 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골대 밑에 또 뜨는 바닥과 이 상자의 옆면을 고정을 했어요. 단단하게 잘 붙었죠?
네.
네.
네. 자, 그 다음엔 경기장에는 꼭 뭐가 깔려 있어요? 뭐가 깔려 있어요?
잔디.
그렇죠.
잔디.
잔디. 잔디는 선생님이 준비한 펠트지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 테이블 축구하면 이렇게 돌리는 손잡이가 있죠? 그 손잡이를 만들어 볼 건데 지금 준비물로 이 나무 스틱 이게 준비됐어요.
네.
꼬치.
네.
이 꼬치가 끝에 날카롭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해서 어, 만들도록 하고 이 끝에 뾰족한 걸로 여러분 박스 옆에 구멍을 뚫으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죠? 구멍은 총 네 개를 같은 간격, 일정한 간격으로 꽂으면 되고 구멍을 뚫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총 여덟 개의 구멍을 뚫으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나무 꼬치를 여러분이 아까 뚫었던 구멍에 양쪽을 관통하, 관통하게 이렇게 구멍에 반대쪽 구멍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껴줍니다.
네.
알겠죠? 그럼 네 개의 나무 꼬치를 낄 수 있겠죠?
네.
네. 자, 이렇게 우리가 꽂은 나무 꼬치는 우리 이제 선수를 돌릴 손잡이가 될 거고요. 이제 선수가 될 나무 집게를 꾸밀 겁니다. 나무 집게는 선생님이 총 열 개를 준비를 했어요.
아. 네.
그래서 다섯 명, 다섯 명 서로 상대팀으로 여러분이 자유롭게 나무 집게를 꾸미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든 작품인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생님 스티로폼을 줄 거예요. 공을.
네.
스티로폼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학생, 그 친구와 짝꿍과 같이 축구 게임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